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딱히 할 말이 없네요. 그럼 아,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쉬움 핫. 자, 그럼 십이월 십사일자 빌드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약간 비염이 약간 또 도져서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 좀만 <laughs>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제는 기린, 테트리스, 기타, 던전, 무당벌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무당벌레는 제가 또 아직 안 해봤거든요. 오! 무당벌레가 나왔어요. 오케이, 무당벌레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무당벌레를 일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근데 제가 예전부터 약간, 약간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어, 왜 무당벌레는 레이디버그일까? 영어로 레이디버그잖아요. 왜 레이디버그일 것인가? 어, 그게 좀 궁금했는데 왜 레이디버그일까요? 레이디는 약간 숙녀의, 어, 숙녀 아니면 뭐 여성의 의미를 띠고 있잖아요. 근데 왜 레이디버그일까? 어, 좀 그게 예, 예전부터 좀 궁금했는데 혹시나 왜 레이디버그라고 만든지 아시는 분들은 <laughs> 아시는 분들이 있을란가 없을란가는 모르겠지만 어, 아시는 분들은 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예, 알아보도록 한, 아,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이빨을 좀 만들어줄게요. 이빨이라기보다는 약간 집게? 집게라고 해야 되나? 집게를 일단 좀 만들어줄게요. 집게를 좀 만들어주고 얼굴부터 좀 만들어줘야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약간 몸통 부분. 약간, 어, 무당벌레 몸통이랑 얼굴 부분 사이에 약간 흰색 줄, 무늬라고 해야 되나? 어, 무늬도 있더라고요. 무늬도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어떻게 채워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채워주도록 하고 무늬는, 음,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까요? 오케이. 근데 무당벌레를 좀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어, 요즘 좀 보기도 힘든 것 같기도 하고 무당벌레가, 어, 좀 보기 힘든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는 되게 자주 보였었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안 보이는 느낌? 옛날에는 진짜 자주 봤었거든요. 어, 그냥 길거리만 좀 돌아다녀도 볼 수 있는 수준? 음, 그런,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좀 약간 무당벌레 색깔 중에 막 주황색도 있고 막 노란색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좀 안 보이더라고요. 보고 싶은데. 지금은 이제 얘들이 동면? 동면? 여튼 잠잘 시간, 잠잘 이제 계절이라 안 보이는 거일 수도 있는데 지금, 지금쯤 자는 거 맞죠, 얘네들? 어, 지금쯤 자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일단은 이제 몸통 부분을 다 만들어 줬고요. 오, 나름 그럴싸해요. 이제 이렇게 쌓아주도록 합시다. 날개도 만들어줘야 돼서. 날개는 만들 수 있으려나 이거? 음, 약간 이게 좀 벌려지는 컨셉으로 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닫혀 있, 있거든요 지금. 아, 이 정도는 뭐 괜찮겠지. 오케이. 어느 정도 표현만, 어, 가능하면 되니까. 이제 검정색 무늬도 넣어줘야 되거든요. 약간 주황색, 어, 좀 유니크하게 좀 주황색 무당벌레를 만들까 했다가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 또 얘들이 아, 이건 무당벌레가 아니다 뭐 이럴 것 같아서 일단은 빨간색으로 합니다. <laughs> 네, 일단은 빨간색으로 하고요. 이렇게 해주고, 눈은 어떤 색깔로 해줄까요? 눈은 그래도, 어, 흰색 아니면은 빨간색으로 하는 게 낫겠죠? 일단 이렇게 해주고, 어, 그냥 이게 낫겠네요. 빨간색이 좀 더 눈에 튀니까 빨간색이 낫겠다. 이렇게 해주고 다리도 오밀조밀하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약간 다리는 여기 하나랑 그다음에 뒤쪽에 하나랑 이렇게 달려있고, 어, 여기 거슬려. 어, 자, 이렇게 달려있고, 저기 입 쪽에 더, 약간 더듬이 같은? 어, 이빨 같, 이, 손 아니면은 다리 아니면은 그거 같은데, 집게 같은데, 여튼 이렇게 달려있더라고요. 한 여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 달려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얘 몸통에 달려있네요. 사진 보니까. 어, 몸통에 달려있는데? 아, 자, 무늬 넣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아, 다리 만드느라. 아, 잠깐. 아, 잠깐. 좀만 더. 좀만 더. 됐다. 뭐 이 정도면 완벽하죠, 무당벌레? 자, 일단은 아, <laughs> 작품을 평가해보도록 합시다. 아, 수다 떠느라 정신이 없었어. 일단, 오! 레전더리 블록! Epic 블록! 레전더리! 와! <laughs> 아, 첫 판부터 레전더리 실화야? 어, 잘 만들어, 잘, 잘 만들었나봐요. 오. 자, 일단 첫 판에 레전더리 가져갑니다. 이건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도 아직 결과는 몰라요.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봤거든요? 만화 캐릭터? 애니메이션 캐릭터? 오, 좋은데? 자, 다음 작품. 이거는 약간 애벌레라기보다는 좀벌레 같은데? 자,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되게 귀엽게 잘했다. 어, 약간 크기가 좀 아쉽긴 하지만 나름 귀엽게 잘 표현한 것 같네요. 오케이, good. <clears throat> 자, 다음 작품. 아, <laughs> 와, 이거 레전더리 말할 줄 상상도 못했는데 뒤 무늬가 좀 부족해가지고 어, 상상도 못했는데 그래 레전더리 맞네요. 오, 나이스. 자, 이거는 무당벌레가 아니라 그냥 약간 키보드 느낌인데? 이게 뭐야? 자, 다음 작품. <clears throat> 어, 이거는 예, 그냥 오케이? 오케이 드릴 정도? 약간 디테일이 좀 아쉬움으로. 오, 이거 날개를 약간 피려고 하는 무당벌레인데 너무 너무 눕혀놨는데요? <laughs> 눌렸는데? 자, 오케이. 자, 이것도 뭐 평범하게 표현했네요. 자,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작품. 자, 어, 나름 눈을 초롱초롱하게 만들었지만 역시나 호떡처럼 약간 <laughs> 눌려져 있는. 자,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고요. 이게 뭐야? 이것도 예, 좀 무당벌레라고 좀 보긴 힘들죠? 자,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음 작품. 이게 뭐야? 예, 이거는 그냥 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것도 나름 픽셀아트로 잘 표현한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창작 같으니까 구조를 드리도록 할게요. 아, 나이스! 아, 백십사 점. 와, 점수 차이 쩌는데요? 백십사 점. 와, 대박. 어쩌지? 자, 그럼 빌드배틀 바로 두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과연 두 번째 판에도 일 등을 할 수 있을지 해보도록 해줘. 자, 과연 어떤 주제가 안 나올 것인지. 자, 원숭이 우주선, 그 다음 피구, 자동차, 이빨 요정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뭐가 나올까요? 어, 자동차가 나왔네요. 오케이, 자동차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뭐 자동차 하면은 뭐 그냥 평범한 자동차를 일단 만들어 보긴 할 건데, 약간 이제, 어, 만화에서 뭐 볼 수, 볼 듯 법한? 어, 그런 한번 자동차를 만들어 볼게요. 아, 진짜. 아, 너무 입이 꼬여요. 어, 비염 때문에 코가 막혀서 자꾸 입이 꼬이네요. 예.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 좀, 어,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진짜. <laughs> 비염 진짜 아우, 비염 때문에 자꾸 말이 꼬여요 이게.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요 진짜. 말을 유창하게 잘하고 싶은데 진짜 비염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아, 진짜 돌아버리겠어 아주.
일단은 바퀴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너무, 너무 작나? 너무 작은 것 같은데? 한 칸만 더 앞으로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너무 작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약간 미니미니한 자동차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 자, 일단은 바퀴를 빨리 만들어 주도록 하고, 여기도 바퀴. 바퀴가 원래 네모나면 안 <laughs> 굴러가긴 하지만 여기는 마인크래프트니까, 예, 굴러가겠죠. 예, 굴러가리라 믿습니다. 마인크래프트니까 또, 예, 굴러가겠지. 마인크래프트인데 안 굴러가겠어? 자, 일단 바퀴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뭐 일단 느낌은 좋아. 아직까지는 시작은 괜찮아. 시작이 좋아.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까 첫 판에 레전더리를 받아서 예, 기분이 좋네요. 일단 시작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그, 이게 저, 이걸 뭐라 하지? 앞에 이거 불 달려있는걸? 이것도 달아야 되고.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다음 초록색으로 번호판. 번호판도 달아주도록 하고요. <laughs> 너무, 너무 디테일한가? 어, 너무 디테일한가? 자, 일단은 이렇게 앞에까지 만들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 이제 여기 앞에 유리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겠죠? 오케이. 해주고 유리창을 덮어주도록 합시다. 나름 디테일은 좀 쩔거든요? 어, 디테일은 좀 쩔어요. 나름 괜찮아요. 아, 스포츠카 갈까? 스포츠카? 스포츠카 갈까요? 이렇게 뒤에 후미등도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스포츠카 가자, 스포츠카. 어, 스포츠카 가야 돼, 이거. 스포츠카 가야 되는 각이야, 이거. 스포츠카를 가야 되는 각이고, 뒤에도 일단 막아주고. 일 분이면은 뭐 충분히 완성할 수 있겠죠? 일단은 좌석, 좌석도 만들어줘야 돼. 아, 이거 운전대까지, <laughs> 운전대까지 어떻게 만드냐, 이거? 운전대까지 만들 시간이 없겠는데?
일단 여기 다 덮어주도록 합시다. 그래도 앉을 곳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어, 앉을 곳은 만들어야 될 것 같고. 이거 스포츠카 느낌 나나요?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앉는 곳. 이렇게 여기도 앉는 곳. 너무 너무 약간 산티나는 스포츠 같긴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이 정도면 되지 뭐. 얼마나 더 바래야 돼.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약간 차문 손잡이랑 <laughs> 손잡이랑. 오케이, 이 정도면은 뭐 완벽하지. <laughs> 너무 장난감 차 같은데? 자, 일단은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이거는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약간 차라고 치기에는 좀, 예, 뭔가 애매하죠? 차 요것도 너무 앞뒤가 꽉꽉 막힌 차가 아닌가. 자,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예, 이거는 차가 아니라 쭈꾸미 같은데, 예, 이거는 그냥 푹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음, 자, 푹. 자, 다음 작품. 오, 요즘 또 눈 내린다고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약간 차가 좀 디테일이 부족하죠? 자, 오케이. 음, 제게 나왔네요. 이거는 뭐 완벽한 일 등이 아닌가 싶네요. <laughs> 어, 에픽 블록 보이고요. 좋고요. 전설 블록 보이고요. 이 전설! 이연속 전설! 나이스! 아, 이거는 뭐, 와, 잠깐. 이연속 전설에 딱 일 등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제가 보기엔 그렇거든요? 어, 이건 그나마 잘했네요. <clears throat> 이연속 전설에 일 등 두 번이면은 대박인데, 이거? 자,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설 미쳤다, 미쳤어. 와, 전설 또 받을 줄이야. 와, 자, 이것도 오케이를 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작품. 아, 목이 쉰 것 같아. 아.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방금 거? 이게 뭐야? 아, 이건 좀 점수를 주기가 좀 아깝죠? 예, 이거는 점수를 그냥 안 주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오! 잘했다! 스포츠카 레이싱용 그 전용 차 같은데, 오, 잘했어요. 오, 신호등 있다 하지만 차가 좀 애매하죠? 자, 오케이.
<coughs> 자, 다음 작품. 오, 이것도 나름 디테일이 괜찮은데요? 살아있는데요? 오, good. Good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뭐 차가 뒤집어져 있고 세워져 있고 뭘 표현한 건지 모르겠, 모르겠네요. 자, 오케이. 자, 다음 작품. 아, 이것도 약간 도트면 아니라 약간, 어, 좀 입체적으로 만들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nice, nice, nice. 또 일 등 했지요. 와, 백사십일 점. 미쳤네. 와, 여러분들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찌지. 자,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 와우, 오늘 진짜 약간 몸 컨디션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대박의 성과를 냈습니다. 이 연속 전설을 했다 일 등 두 번. 예, 너무나 깔끔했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 내일 불금인데, 어, 오늘만 어떻게든 화이팅 하시고요. 어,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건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